지난주 보았던 창세기 구 장에는 그 노아의 세 아들에 관한 그 창세기 기자의 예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이 뭔가 하면 함의 후손, 곧 가나안 족속은 저주를 받아 형제들의 종의 종이 되리라 라고 하는 것이었고, 셈은 셈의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하는 축복의 그 계시를 받았고, 야벳은 창대케 되는 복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 그 계시가 창세기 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셈과 야벳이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축복을 받게 된 것은 자기 아버지 노아의 하체를 덮어줌으로 그 덮어줌의 그 은총의 차원에서 하나님도 그들에게 은혜로 덮어주시겠다. 그래서 이 두 족속은 복의 계시를 받게 되고, 함은 아버지 하체를 공개하는 바람에 저주를 받게 되는 내용이 창세기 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 십 장에 오게 되면 이 그 여러 그 이름들이 등장하게 되고 족보의 계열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 말씀을 보게 되면 그 함의 후손이 야벳 후손이나 또 셈의 후손보다 훨씬 많은 그 지면을 할애해서 그 여기 인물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야벳의 후손은 이 절부터 오 절까지 짧은 구절에 기록되어 있고, 그 셈은 셈의 후손은 이십일 절부터 삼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는 데 비해서 이 함과 가나안은 무려 육 절부터 이십 절에 걸쳐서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 등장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야벳 족속은 훗날에 유럽 쪽으로 나아가 그 민족을 형성하게 되고, 함은 바벨론 지역과 가나안 지역을 다 차지하게 돼서 바벨론을 그 본거지로 해서 함의 족속의 민족이 형성되죠. 그리고 셈은 바벨론 지역으로 갔다가 결국 함의 세력에 밀려 쫓겨나서 남쪽 기슭으로 가게 되죠. 창세기 십 장 삼십 절에 이 내용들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노아가 이 세 아들에게 축복과 저주를 한 것은 사사로운 감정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신탁, 하나님의 계시를 그대로 전달했던 것이기 때문에 그대로 이루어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계속해서 강성하고 계속해서 번성하는 족속은 저주를 받은 함의 족속, 함의 후손이라는 데 있어요.
함이 아버지 하체를 어, 드러내고 공지함으로 말미암아서 저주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것은 그의 후손들이 세상적인 복을 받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는 이 부분을 조금 깊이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았고 아버지의 하체를 숨겨주지 못하고 가려주지 못하고 그것을 공시하고 명시했는데, 드러냈는데 어떻게 함의 후손들은 이렇게 복을 받게 되는가? 이것을 신앙적 차원에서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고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생각하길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이 세상에서 무엇이나 일 등이 되어야 되고 잘 되어야 한다라는 생각을 하죠. 예수 믿는 사람이 잘 되어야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높여진다, 이런 생각을 하죠. 그러나 성경을 조금만 깊이 읽어 들어가게 되면 그 논리와 원칙은 맞지 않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시면 그렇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약 성경 몇 구절을 가지고 그렇게 인용할 때가 있죠. 하나님, 우리 자녀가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게 해주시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게 해 주옵소서. 여러분, 그런 고백을 하고 그런 기도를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성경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러한 복을 구할 때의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계명을 백 퍼센트 완벽하게 지킬 때입니다. 완벽하게 계명을 지킬 때 주어지는 복이 이 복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율법을 백 퍼센트 완벽하게 지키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죠. 그러니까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게 해달라고 하는 이 기도의 요청은 사실은 우리 입술 속에서 고백될 수가 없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은 그 위에 무엇이 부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졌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백 퍼센트 지키지 못하죠. 어떻게 율법을 백 퍼센트 완벽하게 지킬 수가 있겠습니까? 자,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오늘 이 본문을 보시면 이렇게 저주를 받은 함의 후손들이 복을 받아요. 함의 후손들이 번성해요. 그리고 여기서 영웅이 등장해요. 아니, 축복받은 야벳의 계열에서, 축복받은 셈의 계열에서 세상적 영웅이 등장한 것이라면 맞는데 놀랍게도 함의 계열에서 영웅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주목할 것은 이 세상의 영웅이 어떻게 되고 있는가, 성경 안에서. 세상은 영웅을 추앙하죠. 영웅을 구하죠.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면 이 세상의 영웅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처분하고 계시고 어떻게 결말을 맺고 있는가라고 하는 거죠. 결국 이 영웅일지라도 하나님의 약속대로, 어떤 약속이었죠? 함의 후손은 형제들의 종의 종이 된다고 하는 이 약속. 아무리 영웅이 돼요, 아무리 출세해도 결국에는 그 끝지점에 가보면 형제들의 종이 종의 종이 된다는 이 약속이 성경에 기술되어 있고 그대로 진행돼요. 팔 절을 먼저 보시면, 자, 팔 절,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자, 구스가 니므롯을 낳았고 그가 세상의 첫 용사다. 자, 용사라고 영웅을 말하는 거예요. 자, 구스가 니므롯을 낳았는데 그 영웅이 됐어요. 힘 있는 사냥꾼이에요. 고대에서는 힘 있는 사냥꾼이 영웅이죠. 다른 사람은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뭐, 어, 양 한 마리, 뭐 사슴 한 마리, 뭐 잡을까 말까 하는데, 자, 이 니므롯은 나갔다 그러면 수십 마리씩 잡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 형제도 좋아하고 동네 사람들도 좋아하고 주변 사람들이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 힘 있는 영웅이에요. 자, 이 힘 있는 영웅이 등장했어요. 자, 이 니므롯이 한번 나가면 뭐가 달라져요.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되겠죠? 경제적인 영웅으로 추앙받겠죠? 동시에 정치적인 영웅으로 추앙받겠죠. 자, 이 니므롯이 우리의 왕이 되게 되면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세상 사람들이 판단하겠죠. 외부에 적이 들어와도 이 니므롯이 나타나면 다 물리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기대가 있겠죠. 여러분, 티비 드라마 중에 좀 오래된 드라마이긴 합니다만 안녕 내 사랑이라고 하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사회적 반향을 많이 불러일으켰던 드라마였는데 거기에 보면 재벌의 아들이 등장해요. 이 재벌의 아들이 자기보다 힘 없는 사람을 주변에 친구로 둬요. 그래 그들을 한 명 한 명 자기의 종속시켜요. 뭘로 종속시키는가 하면 돈으로 종속시켜요. 처음엔 좋았죠. 자기 주변에 사람이 많으니까 좋았죠. 그런데 그 종속의 관계가 깨어지기 시작해요. 돈의 관계가 깨어지니까 종속의 관계도 깨어져요. 나중에 서로가 서로를 비난하고 미워하고 질시하고, 그 결국은 이 재벌의 아들도 파산에 이르게 되는 것이 이 내용이에요. 이 드라마가 무엇을 고발하려고 하는가 하면 힘의 논리로 관계의 논리로 세상을 살아가면 언젠가 무너진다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 이 세상의 현실이 그렇다는 거죠. 힘의 논리로 돌아가고 돈의 논리로 돌아가죠. 그러니까 성경은 이것을 일차적으로 거부합니다. 여러분, 이 니므롯이 사는 땅이 어떤 땅인가 하면 십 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아깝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주목할 지명은 바벨이에요. 그의 나라, 니므롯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이었다는 거예요. 바벨론 지역이 니므롯이 사는 땅이었어요. 자, 이곳에 무엇이 세워지죠? 바벨 탑이 세워지죠. 바벨탑에 관한 내용은 제가 추후에 다시 강의 말씀으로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 바벨론 지역은 우리가 아는 대로 사 대 문명의 발상지예요. 자, 이곳을 차지하면 힘 있는 부족이 되는데 니므롯이 이 지역의 출신이고 이 땅을 지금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가나안 전 지역을, 고대 근동의 거의 대다수의 지역을 이 니므롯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영웅이 등장했어요. 영웅이 등장해서 사람들은 열광합니다. 환호합니다. 이 니므롯을 따라가면 뭔가 새로운 세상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것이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환상이에요. 판타지예요. 그러나 성경은 영웅을 말하고 있지 않아요. 예수님 이 땅에 영웅으로 오시지 않으셨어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를 갈구했고 그 메시아가 오게 되면 빵의 문제, 경제 문제, 정치적 문제, 로마에서 받는 압박의 문제를 다 해결할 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그런 메시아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그들이 보니까 그렇지 않죠. 예수 그리스도가 정치적 메시아로 오지 않은 거죠. 그들 빵의 문제를 해결해 줄 메시아로 오지 않은 거죠. 성경은 처음부터 그것을 거부합니다. 우리의 육적 욕망, 육적 갈망을 채워주는 종교가 기독교가 아니에요. 이것은 세상뿐만 아니라 교계나 교회의 영역 안에서 그럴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메커니즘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런 원리를 요구하죠. 영웅을 추앙하고 그 영웅이 나타나면 우리 삶이 완전히 바뀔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성경은 절대로 영웅주의를 지향하지 않습니다. 물질의 영웅, 정치의 영웅, 경제의 영웅을 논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개인의 필요를 채워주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공동체 안에 실현되고 있는가를 메시지로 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 개인의 필요는 후차적 문제예요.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공동체 안에 어떻게 하면 실현될 것인가, 하나님의 의가 어떻게 교회를 통해서 완성될 것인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세상과 교회가 다른 지점이에요. 세상은 영웅을 원해요. 세상은 내가 편한 것을 원해요. 세상은 내 육적 욕구가 채워지는 것을 갈망해요. 그러나 성경은 반대입니다. 그럼 질문해 볼까요? 학생의 영웅 대접을 받는 길은 뭐예요? 공부 잘하는 거예요. 남편이 아내와 자녀에게 영웅 대접을 받는 길이 뭐예요? 돈 잘 벌어오는 거예요. 목사가 영웅 되는 것? 개척 삼 년 만에 천 명의 성도 모으는 거예요. 그러면 학생이 공부 못하고 남편이 돈 잘 못 벌어오면, 목사가 삼 년 만에 성도 천 명 못 만들면 그분들은 뭡니까? 성경은 그걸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요. 성경은 영웅주의를 말하고 있지 않아요. 성경은 육적 욕구를 채워서 내가 세상에서 일 등 해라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근데 놀랍게도 저주받은 함의 후손에서 영웅이 탄생했어요. 저주받은 함의 후손에서 세상적인 복을 다 취할 수 있는, 온 땅을 차지할 수 있는 복을 저주받은 함의 후손들이 차지하고 있다고 하는 거 아이러니하죠? 땅이 넓어요. 몇만 평, 몇천만 평이에요. 그들이 갖고 있는 재정은 몇천억이에요. 근데 누가 그걸 누린다고요? 저주받은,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받은 함의 족속이 그것을 누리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성경은 그걸로 종료되, 종료되게 하지 않고 하나님이 어떻게 그 후손들을 다루어 가는가. 처음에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함의 후손은 형제들의 종의 종이 되게 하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언약의 내용이 드디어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세상이 승리할 것 같죠? 영웅이 승리할 것 같죠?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이 승리하게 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시하신 언약이 종국에는 승리하게 돼요.
결국 이 함의 후손들을 형제들의 종의 종이 되게 하나님이 만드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한번 선포되면 그 안에 강력한 성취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성취가 되고 마는 거예요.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 드디어 역사하고 개입하고 판을 바꾸시기 시작합니다. 누구를 부르는가 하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내세요. 아브라함이 어, 어느 후손이죠? 창세기 십일 장 십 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 다음 이십육 절도 같이 봅니다. 자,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셈은 백 세 곧 홍수 후 이 년에 아르박삿을 낳았고, 이십육 절 데라는 칠십 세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자, 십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읽어야 돼. 너무 길어서 못 읽고 뛰어서 결국 셈의 족보에 누가 등장하죠? 아브라함이 등장해요. 지금 영웅은 어디서 나왔죠? 함의 후손에서 나왔죠. 근데 하나님 어떻게 해요? 판을 흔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판을 바꾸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처음에 말씀하셨던 함의 후손은 형제들의 종의 종이 될 것이다 라고 한 그 계시가 누굴 불러내므로? 셈의 후손인 아브라함을 불러내므로 판을 바꾸기 시작하는 거예요. 영웅이 승리할 것 같죠? 영웅이 이길 것 같죠? 영웅이 못 이기는 거예요. 누가 이기죠? 하나님의 언약 속에 있는 언약 백성이 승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아브라함을 불러내셔서 언약을 체결하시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줄 것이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를 내릴 것이다. 함의 세력이 바벨론에 집결했어요. 하나님을 대항하면서 바벨탑을 세웠어요. 하나님 어떻게 해요? 손을 대시는 거예요. 자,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자, 시편 칠십팔 편 오십일 절. 애굽에서 모든 장자 곧 함의 장막에 있는 그들의 기력의 처음 것을 치셨으니. 자, 애굽의 모든 장자가 함의 장막 안에 있다는 것을 표기하고 있죠. 그럼 결국 애굽은 누구 후손이죠? 함의 후손인 거죠. 근데 함의 후손인 애굽이, 이집트 애굽이 하나님의 백성을 유린하잖아요. 어떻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 손을 대는 거예요. 애굽의 바로에 손을 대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지 않죠. 함의 후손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판을 흔들고 바꾸시는 거예요.
우리 조금 전에 보았던 칠십, 시편 칠십팔 편 오십일 절과 오십이 절 다시 보시면, 애굽에서 모든 장자 곧 함의 장막에 있는 그들의 기력의 처음 것을 치셨으나 그가 자기 백성은 양같이 인도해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도다. 함의 장막에 있는 애굽 백성들은 다 손을 대버리시고 자기 백성, 하나님의 자기 백성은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다. 하나님의 백성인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이 어떻게요? 인도하시고 지도하시고 생명 앞으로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세상의 영웅이 승리할 것 같지만, 세상에 힘 있는 사람이 최종적 승리의 깃발을 들 것 같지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그들을 쳐버리시겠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체결하시고 언약을 주시죠. 창세기 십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 자, 우리 말씀. 해질 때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라 하시더니 해가 져서 어두울 때 연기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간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 아브라함에게 땅을 주시겠다고 그러죠. 그리고 그 땅이 사대 만에 다 모아지게 되죠. 결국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내셔서, 셈의 족속이었던 아브라함을 불러내셔서 함의 후손들을 제거하기 시작합니다. 세상이 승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세상의 힘이 하나님의 언약을 능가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에게는 무엇이 와 있죠? 하나님의 언약이 와 있죠. 그 언약의 중심은 뭐죠? 영원한 생명이죠.
영원한 생명이 언약의 중심이잖아요. 그 영원한 생명을 부여받은 여러분과 저를 누가 보호하시죠? 하나님이 보호하시죠. 세상이 우리를 건들 수가 없는 거예요. 세상의 힘이 좀 번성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쇠하여 지는 거죠. 세상은 권력자를 추앙해요. 영웅을 열망해요. 지금이 좀 그렇지 않습니까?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세상이 바뀌었으니까. 그러나 이 세상의 어느 정권도 어느 권력자도 영원할 수가 없어요. 거기다 기대면 안 돼요. 우리가 영원히 집중하고 영원히 열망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언약이에요. 구약 성경이 Old Testament, 구약의 언약이잖아요. 신약 성경 New Testament, 주님 오신 이후에 언약이잖아요. 여러분, 언약 백성이에요. 세상 속에 살지만 우리는 세상과 대비되고 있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죠. 언약 백성은 결국 승리해요. 승리의 깃발을 꽂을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은 쇠퇴할 거예요. 세상은 우리에게 말하죠. 영원해. 안 무너질 거야. 더 좋아질 거야. 더 번성해질 거라고 하는 판타지, 환상을 우리에게 주, 부어주지만 그 현혹되면 안 돼요. 요한계시록은 이렇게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일 절부터 사 절, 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 좀 긴데요. 이 메시지 안에 바벨론 세력, 세상은 무너진다는 사실을 명시하고 있어요. 자, 우리 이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큰 목소리로 읽어가도록 합니다. 시작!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십사 절입니다. 바벨론아, 네 영혼이 탐하던 과실이 네게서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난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것들을 다시 보지 못하리로다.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치부한 이 상품의 상인들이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여 이르되 화이또다 화이또다 큰 성이여, 세마포 옷과 자주옷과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그러한 부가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모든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이르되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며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이또다 화이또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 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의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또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어떠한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등불빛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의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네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하더라. 아멘. 바벨론의 부가 한 시간에 멸망한다는 거예요. 모든 것은 다 무너진다는 거예요. 때문에 선지자들과 성도들은 하나님 나라만을 주목하고 하나님의 나라만을 열망하라고 권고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십팔 장 사 절에 사도 요한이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하나님의 백성은 거기에 거하면 안 된다는 거죠. 세상 땅에 거하면 안 된다는 거. 어떻게요? 나오라는 거죠. 그 죄에 참여하지 말고 나오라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은 이 땅을 지나가는 것을 보는 거예요. 세상은 승리할 수 없습니다.
세상의 부가, 세상의 권력이 하나님의 백성을 능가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는 언약 안에 있는 자들이고 그 언약을 통해서 우리 세상을 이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백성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오실 때까지 믿음으로 행하여 가셔서 승리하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